안녕하세요. 취미하는 언니, 타로하는 동생 취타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올해 하반기 나에게 다가올 천운, 좋은 운이 어떤 것이 있을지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쓰는 것이 좋은지 준비해 보았습니다. 제너럴 리딩이오니 가벼운 마음으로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카드 선택은 앞에 보이시는 카드 뒷면을 통해 골라주셔도 되고 1번부터 5번까지 숫자로 골라주셔도 됩니다. 카드 고르실 시간 드리겠습니다. 카드 번호 공개하겠습니다. 왼쪽부터 2번, 3번, 1번, 4번, 5번입니다. 카드 리딩은 번호 순서대로 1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1번 분들의 현재 상황을 먼저 살펴보면 끝내야 하는데 어쩔 수 없이 붙잡고 계시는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 회사에서 그런 마음을 받으시는 분들이라면 일은 할 만한데 주변의 동료분들이나 상사들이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심하게 주시거나 반대로 실적으로 인한 스트레스가 심하신 곳, 아니면 업무가 두세 명이 해야 하는 걸 여러분 혼자 해내시는 상황에 놓이신 분들일 것 같아요. 표현이 격할 것 같긴 한데 먹고 살려고 일하는 건데 자기 자신을 죽여가면서까지 일을 붙잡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위염이나 두통같이 스트레스로 인한 만성질병 같은 것도 많으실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실적으로 요즘 코로나 때문에 경제 자체가 침체되고 그러다 보니 이직하기가 조금 겁나실 수도 있고 또 이직 준비를 하려 하니까 다시 경쟁을 하는 취업시장에 들어가야 하는데 그게 두려워서 힘들지만 버티고 계신 모습으로 보입니다. 이것이 대인관계나 연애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그 사람과의 관계가 정말 성향적으로 맞지 않는 사이이거나 아니면 상대방이 진짜 좋은 사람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인간으로서 좋고 안 좋고를 떠나서 여러분을 많이 힘들게 하는 사람이거나 여러분에게 안 좋은 영향을 주는 사람이 있는데 여러분이 그 관계를 놓지 못하고 계시는 모습으로도 보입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주변 사람들이 많이 엮여있는 관계이시거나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그 상대방과 힘들지만 관계를 이어가는 상황과 그 사람을 떠나보내고 여러분 혼자 살아가야 하는 상황, 이 두 가지에서 비교하자면 그 사람이 없는 게 조금 불안하거나 공허할 것 같은 마음에 힘든 걸 알면서도 관계를 계속 붙잡고 가고 계시지 않을까 합니다. 여러분에게 하반기에 다가올 천운으로는 떠나는 것이 여러분의 천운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이 포기를 하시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외부적인 상황에 의해서 그 일을 반강제적으로 포기를 하게 되거나 이제는 여러분이 너무 지쳐서 모든 걸 놔두고 떠나버리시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이제는 놓아야 될 관계를 놓을 수 있게 되시고 떠나야 될 일들을 떠나보내시게 되시는데 여러분이 엄청나게 홀가분하게 떠나시는 모습은 아니에요. 미련이 조금 남아있거나 아쉬움은 조금 남아있을 수 있는데 여러분은 그 떠남으로 인해서 결실을 맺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입니다. 다시 회사를 예로 들자면 여러분이 그동안 열심히 일했던 것에 대한 보상을 받으신다는데 그것이 퇴직금 같은 퇴사하면서 당연히 받아야 하는 그런 것 외에 부수적으로 여러분에게 따라올 것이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그동안 열심히 하시는 걸 봐오셨던 거래처나 같은 업계의 회사에서 좋은 환경으로 스카우트 제안이 온다거나 여러분이 계시는 업계가 경력이 중요한 회사라서 그동안 견뎌온 게 여러분이 이직을 하실 때에 엄청난 경쟁력이 있는 스펙이 되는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그 천운을 받게 된 모습에서 제일 먼저 나온 카드가 Six of Wands 카드입니다. 개선장군, 전장에서 승리한 장군의 카드인데요. 여러분이 놓아야 하는 그 일을 떠나시면 오히려 여러분의 가치가 상승하게 되고 더 좋은 사람들, 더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을 따르게 되는 모습입니다. 여러분이 힘들어했던 그 일이 과거나 지금 현재의 여러분을 고통스럽게 만들긴 하지만 그것으로 인해 분명히 여러분은 배우게 된 점이 있으시고 그것이 여러분의 멘탈을 더 강하게 하거나 경력이 되어지고 인간관계라면 정신적이나 영적으로 여러분이 성숙해지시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그 일로 오랫동안 몸담을 수 있는 회사에 새로 취업하시거나 더 좋은 관계들에서 나를 지켜줄 수 있는 사람들을 새롭게 만나게 되거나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이 좋은 운을 더 좋게 사용하려면 여러분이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셔야 한다고 합니다. 혼자 있을 때도 안정감을 가질 수 있는 방법을 찾으셔야 한다고 나오는데 이것이 감정적인 것도 있지만 현실적인 기준에서 여러분이 스스로 내면을 살펴보셨을 때 어떤 것이 나에게 더 중요한 것인지 깨달으셔야 하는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자기 자신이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고 말해주고 있고 하반기에는 주변을 챙기는 것도 좋지만 여러분이 자기 스스로를 챙기는 것이 여러분에게 다가온 좋은 운을 더 좋게 사용하실 수 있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하반기에 놓지 못했던 일, 나를 힘들게 하셨던 일을 떠나실 수 있게 되고 그것이 여러분에게 좋은 결과와 보상을 가져다 줄 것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운을 잘 사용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여러분 스스로를 케어해 주시고 혼자일 때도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이것으로 1번 분들 리딩 마치겠습니다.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예쁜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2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2번 분들은 기본적으로 열정이 넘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하고 싶은 것도 많으신 분들이실 것 같고 한 가지 일을 하더라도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고 삶에서 균형을 잘 잡고 계실 것 같습니다. 현재 여러분은 무언가 마음속에서 열정이 넘치시는데 현실적인 상황들 때문에 잘 표출을 못하고 계시지 않을까 합니다. 여러분은 현재 꽂히신 일이나 해보고 싶은 일이 생기셨는데 바로 여러분이 움직이기는 힘든 상황이셔서 못하고 계시는 모습인데요. 예를 들면 저스티스 카드가 나와서 여러분이 그동안 열심히 해오셨던 공부가 법조계에 목표를 둔 검사 판사가 되시려고 했던 공부를 하고 계셨는데 갑자기 미술 쪽으로 마음이 옮겨져서 그림을 그리는 게 너무 즐겁고 예술가가 되고 싶어하는 마음이 생기신 그런 모습이고, 열정은 생겼지만 그동안 여러분이 공부하고 준비하던 것들이 있으니까 선택을 하기가 힘들어지셨을 것 같습니다. 다른 예로 들자면 만약 직장인 분이시라면 여러분이 원래 하시던 일이 일반 경리사무직이나 영업직이셨는데 갑자기 콘텐츠를 만들어보는 일을 해보고 싶거나 쇼핑몰을 창업해보고 싶어 하실 경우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업계가 바뀌는 것이 아니더라도 여러분이 해보고 싶은 취미나 공부가 생기셨는데 그게 여러분의 기준에서는 시간과 비용이 너무 많이 들다 보니까 경제적이나 시간적으로 무리가 돼서 여러분이 시작하기가 조금 어려워서 하고 싶은 마음을 참고 계실 수 있는 모습입니다. 여러분에게 하반기에 다가올 천운은 여러분이 하고 싶었던 일을 하실 수 있게 되고 그 일은 아마 새롭게 도전하시는 일이 되실 것 같고 여러분은 그 새로운 일에 엄청난 재능을 보여줄 것이라고 보입니다. 그동안 여러분이 해오셨던 일이 아닌데도 태어날 때부터 해왔던 사람처럼 여러분이 너무 즐기면서 하실 수 있고 즐기는 것뿐만 아니라 잘하기까지 하실 것이라고 보이고, 여러분이 뭔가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시작을 못하고 계셨던 분들이 있다면 그 일을 해줄 수 있게 서포트를 해주시는 분들이 생기거나 그 일에 대해 알려주실 멘토분들이 생길 수 있다고 보여요. 아까 예를 들어 드린 것처럼 내가 법적 공부를 계속 하고 있었는데 미술이 하고 싶어져서 고민을 하다가 부모님한테 솔직하게 말씀드렸더니 생각보다 흔쾌하게 서포트를 해주신다거나 아니면 주변 선배들이나 친구들한테 가볍게 미술을 해보고 싶다 했더니 미술을 하고 계신 분들을 소개시켜줘서 여러분이 경험을 해볼 수 있는 일이 생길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일로 여러분은 천직을 찾은 것처럼 너무 행복감을 느끼실 수 있을 거고 그 계열에서 굉장히 높은 자리까지 올라갈 수 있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그 전에 하셨던 걸 포기하지 않고 투잡으로 갖고 가실 수도 있는 모습이어서 아까 같은 예로 들어드리자면 그림 그리는 변호사님이 되어서 미술 쪽으로도 여러분의 재능을 보이시고 법조계로도 성공하신 분이 되는 모습이거나 취미가 캠핑이셨다면 원래 본업을 계속 해 나아가시면서 캠핑으로 블로그나 유튜버를 시작하시면서 두 가지 다 즐기면서 해나가시는 여러분으로 보이고 여러분은 두 마리의 토끼를 잡을 수 있는 분들로 보입니다.
여러분이 이 천운을 더 잘 쓰기 위해서는 꿈을 꿔야 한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일이 불가능해 보일지라도 여러분이 끊임없이 잘할 수 있다는 상상을 해 가시고 그것을 조금씩 현실로 재현해 나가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 해보고 싶은 그 분야의 전문가들에게 자문을 구해보거나 요즘은 인터넷 강의나 유튜브의 강의도 많으니까 그곳에서 배워보고 시작하시면 여러분이 더 좋게 시작할 수 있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올해 하반기에 해보고 싶었던 일을 해볼 수 있고 그것은 여러분이 정말 잘 해낼 수 있는 일로 보이고, 여러분은 그것으로 인해 두 가지 직업을 갖게 되거나 일과 취미를 병행하면서 행복감을 느끼실 수 있고, 그것을 잘 사용하기 위해선 미래에 대해 좋은 상상을 해야 하며 전문가를 통해 배워볼 수 있는 기회를 잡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이것으로 2번 분들 리딩 마치겠습니다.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예쁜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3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3번 분들은 현재 사회 초년생이신 분들이나 새로운 일을 시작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고, 성장 과정에서도 화목하고 행복한 가정에서 자라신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목표가 엄청 원대한 편이 아니신 것 같아요. 본인이 몸담은 업계에서 최고가 되고 엄청난 부를 축적하는 것이 본인의 성공의 기준이 아니신 분들 같습니다. 현재의 만족감도 꽤 있으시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인생에서 가장 성공한 것은 좋은 배우자를 만나 좋은 가정을 이루고 가족들이 부족한 부분 없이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이 인생의 성공일 것이라고 생각을 많이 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지금 열심히 자신의 행복을 위해 경력도 쌓고 미래를 위한 준비를 계속하고 계실 것 같아요. 여러분에게 다가올 천운에 대하여 보았을 때 여러분에게 좋은 인연이 다가올 것 같은 모습입니다. 일단 스타카드와 Queen of Cups 카드가 나온 것으로 보아 여러분에게 다가올 좋은 운은 여러분에게 좋은 인연이 찾아오는 모습인데요. 이게 연인관계나 대인관계로 좋은 인연일 수도 있고, 좋은 인연이 여러분의 적성에 맞거나 오래 해 나아갈 수 있는 직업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지금 다니시는 회사보다 더 마음에 들고 좋아 보이는 회사가 있다면 그곳으로 옮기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맡고 있는 일이 있고 다니시는 중이시라면 고민을 많이 하실 수도 있지만 여러분이 현재 있는 그곳보다는 새롭게 만나는 곳이 여러분을 더 성장시키고 더 탄탄한 미래를 쌓아가실 수 있도록 해줄 것 같습니다. 만약 인간관계로 만나신다면 연인이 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이성으로서 만나는 분들이라면 여러분이 하반기에 이상형에 가까운 사람을 만날 수 있다고 보이고 그 사람에 대한 감정이 점점 커져가실 모습이에요.
근데 여러분이 그 사람과 차이가 많다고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이제 시작하시는 단계인데 상대방은 이미 자기의 자리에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두신 분들이거나 나이 차이가 많이 있을 수도 있는 문제들로 처음에는 여러분이 본인의 감정을 혼자만 가지고 계실 수도 있다고 보입니다. 상대방이 쉽게 다가가기 힘들어 보이고 여러분에게 감정도 없을 것 같다 보니까 여러분이 표현을 망설이시게 되는 모습이지만 두 분의 관계는 잘 발전되실 것 같습니다. 두 분은 특히 상대방 쪽에서 여러분을 많이 이끌어 주실 수 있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여러분이 경험해보지 못했던 일들을 경험하게 해준다거나 하시는 공부나 직장에 관해서도 조언도 많이 해주시고 여러분의 부족한 부분을 잘 채워주실 것 같은 모습입니다. 그분을 만남으로써 여러분은 지금보다 더 성장할 수 있고 여러분이 모르던 여러분의 재능도 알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해주고 있고 내면적으로도 좋은 성숙을 가져다 줄 수 있을 것이라고 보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소년, 소녀의 아직은 어리숙한 생각과 감정을 갖고 계시다고 한다면 성숙한 어른의 생각과 감정을 가져서 여러분의 외면, 내면 성장에 모두 도움을 주실 수 있는 분들로 보입니다. 여러분이 이 천운이 다가올 때에 더 잘 쓸 수 있는 방법을 보자면 여러분이 밖을 잘 나가지 않는 집순이 집돌이셔도 외부 활동을 많이 해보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안정적인 것을 좋아하시는 모습으로 보여서 도전하시거나 여러분의 삶을 조금 변화시키는 것에도 긍정적으로 반응하시는 게 좋다고 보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학업에 임하시거나 직장에서 일을 하실 때에도 물론 지금도 여러분은 책임감을 갖고 계시지만 지금보다 조금 더 자신의 일에 책임감을 높이시면 여러분에게 더 빨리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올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하반기에 다가올 천운은 좋은 배우자 또는 좋은 연인 관계를 만나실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그것이 꼭 연애의 모습은 아니고 귀인 또는 좋은 직장을 발견하실 수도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 운을 여러분이 잡음으로써 여러분이 외면, 내면의 성숙을 경험하실 수 있고 지금보다 더 발전해서 여러분의 꿈에 더 가까워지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그 운을 잘 쓰시기 위해선 도전의식과 책임감을 더 높이시는 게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으로 3번 분들 리딩 마치겠습니다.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예쁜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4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4번 분들은 여러분의 카드에서 여사제 카드와 King of Sword가 나온 것으로 보아 여러분은 이미 자신의 자리에서 많은 것을 이뤄놓으신 분들로 보입니다. 만일 학생분이시라면 전문직 직업을 목표로 공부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것 같고 현재에도 우수한 성적과 학생회 등에서 자신의 입지가 단단해서 앞으로 취업이나 이런 것에 도전할 때에도 추천서도 많이 받으실 수 있도록 준비가 되셨다거나 자격증도 미리 준비하고 계신 모습으로 보입니다. 직장인이시라면 그 업계에서 경력이 많으시거나 회사에서 관리자의 위치에서 자신의 역할을 하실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보여요.
여러분은 자신의 위치 때문이거나 맡고 있는 여러 가지 일들로 여러분의 감정 표현을 쉽게 하지는 못하실 것으로 보이고 여러분 성향적으로도 자신의 속마음을 털어놓고 말하는 것을 어려워하시는 분들로 보입니다. 여러분에게 다가올 천운은 새롭게 맡게 되는 과제나 프로젝트가 오실 것 같습니다. 꽤 장기 프로젝트가 되실 것 같고 여러분이 그 일을 맡을 때에는 고민이 많이 생기실 것 같습니다. 장기적으로 여러분이 맡아서 해야 하는 것도 있고 여러분이 지금 하시던 일을 중단하고 새롭게 시간과 정성을 많이 투자해야 하는 일로 보이기 때문에 시작하기를 조금 고민하실 것 같고 여러분은 힘들겠지만 그 기회를 잡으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이 직장인 분이시라면 직장에서 일을 하고 계시다가 같은 업계의 스타트업 회사라든지 아니면 여러분과 함께 일하시던 분이 나가서 자신의 회사를 차려보려고 하는데 같이 해보지 않겠냐는 제안이 오실 것으로 보이고 그것이 현재는 그렇게 탄탄해 보이지 않아서 여러분이 고민을 하시다가 시작을 하시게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에게 그 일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다가올 것 같고 힘들긴 하지만 재밌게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운을 만난 여러분은 노력의 결실을 맺을 수 있다고 보입니다. 물론 과거에 더 안정적이고 새롭게 시작한 일보다는 더 편하게 일할 수 있었던 것에 대해 조금의 후회는 생길 수 있지만 여러분은 번뜩이는 아이디어를 잘 사용하시고 회사를 잘 키워나가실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학생분들이라면 장기 프로젝트나 연구해야 하는 과제에 대한 제안을 받으실 수 있고 그것이 여러분이 그동안 해왔던 공부를 멈추고 그것에 매달려서 진행을 하셔야 하는 모습으로 보이고 그것이 여러분이 고달프고 힘들긴 하겠지만 얻을 수 있는 것이 많은 과제로 보여집니다. 여러분이 그 과제를 완성시키기만 한다면 취업길은 탄탄대로 열리는 일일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여러분이 그것을 완성시키기에는 굉장히 힘들 수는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 운을 잘 쓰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을 때 과제에 함께하는 팀원을 꾸리실 때에도 좀 철저히 하셔서 믿을 수 있는 사람들이 맞는지 확인해야 한다고 말해주고 있고 법이나 윤리적으로 걸리는 일은 없는지 잘 살펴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주변의 업체나 경쟁 상황도 잘 살펴보셔야 하고 사전 정보 수집들도 꽤 철저히 하시면 좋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새로운 기회가 주어질 것이라고 말해주고 있고 그것이 비록 힘들고 괴롭겠지만 여러분에게 그 노력에 대한 결과는 무조건 주어질 것이라고 말해주고 있고 앞으로 더 좋게 성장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이고 여러분이 그 운을 더 잘 쓰시기 위해선 주변의 상황과 사람을 잘 살펴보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결국 그 일을 성공해내시리라고 보이니까 열심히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것으로 4번 분들 리딩 마치겠습니다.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예쁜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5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현재 자신이 생각해 놓으시거나 자신이 꿈꾸시는 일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일이 그냥 허황된 꿈이 아니라 꽤 구체적으로 자신의 미래를 생각하고 계신 분들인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이 미래에는 직장 생활을 하시면서 자금 관리에 집중해서 주식이나 펀드 같은 투자로 성장시키고 그 금전으로 건물을 사신다든지 땅을 사셔서 집을 짓고 자신이 원하는 집을 건축하신 다음에 그 후에 어떤 일을 해 나아가고 어떻게 노후를 대비하고 생각을 완료하셨을 것 같습니다. 남들이 보기에나 생각하기에 지금 당장의 모습을 보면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고 말이나 생각은 쉽지만 현실로 이뤄내기는 불가능한 일이다 라고 보여지는 일들이라도 여러분은 그것을 꿈꾸고 계신다고 보여집니다. 여러분에게 다가오실 천운은 이제 그 상상만으로 가져오셨던 일을 실현시킬 수 있는 일이 다가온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상상만으로 계획을 짜는 게 아니라 현실적으로 그 일을 하기 위해 여러분이 행동할 수 있다고 보입니다. 여러분에게 금전적인 부분에 대해서 문제가 있어서 실제로 하시지 못했다면 그 금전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귀인이 다가와서 여러분이 이제는 그 금전 문제가 해결되거나 여러분이 연봉 협상을 하시거나 가지고 계시던 주식이나 비트코인 떡상을 해서 여러분에게 이제는 그것을 실행할 수 있는 밑천이 생기시는 것으로 보이고 여러분은 그 기회를 잘 잡으셔서 쭉 직진하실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의 천운에 대해서 말해주는 카드에서는 전차카드, 그 천운을 만난 여러분의 모습에서는 Eight of Wands 카드가 나왔습니다. 두 개 다 행동력을 보여주고 그 행동이 속도가 굉장히 빠른 카드여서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실 것 같고 그것을 이루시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예를 들어 아까처럼 여러분이 땅을 사서 집을 짓는 것이 여러분의 목표셨다면 비용이 필요한데 여러 가지 방법 중에 대출을 알아봤더니 대출을 받을 수는 있지만 들어가는 총 금액에서 스스로 준비하는 금액이 20%, 30%를 준비해야 했다면 그 금액을 준비할 수 있게 되고 그 밑천으로 대출을 받아서 여러분이 원하는 집을 지을 수 있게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이 그 천운을 받으시면 그 일을 빠르게 진행시키실 것으로 보이고 원하는 것을 이루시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루신 것을 보면서 자만하시기보다는 겸손한 모습을 보이시면서 외부적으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이 천운을 쓰기 위해서는 현실적으로 정확한 판단을 하시는 것이 좋다고 말해주고 있고 속도감 있게 진행하는 것도 좋지만 여러분이 정확하게 판단해야 할 곳에서는 신중한 선택을 하셔야 좋을 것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자금적인 부분에서 부족한 부분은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 아까 예를 들어 드린 대출 같은 것도 주변에 자문을 구하시거나 은행도 여러 군데 다니시면서 공부를 좀 해보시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5번 여러분은 상상으로만 가지고 계셨던 일들이 현실로 실현될 수 있는 기회나 기반을 찾을 수 있고 그것으로 여러분은 빠르게 그 꿈의 실현을 위해 전진할 수 있다고 보여지고 있고 그 운을 잘 쓰기 위해선 선택에서는 신중하고 주변에서 많은 정보를 수집하는 게 좋다고 보여집니다. 이것으로 5번 분들 리딩 마치겠습니다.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예쁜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